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블러코인입니다. 저항을 돌파했고 저항 retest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이 정말 중요한 위치라는 뜻이에요. 이런 중요한 자리에서 지지받고 상승하면 정말 큰 폭의 상승이 가능하다. 여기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매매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보시면 수익 중인 종목들도 있고 손실 중인 종목들도 있습니다. 직접 보시고 같이 매매하시면 돼요. 지금은 혼자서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작입니다. 왜? 조정장이기 때문에. 상승장은 쉬워요. 뭘 사도 오릅니다. 그런데 왜 지금이 어렵냐? 언제 오를지 모르고 하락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마이너스를 보게 되면 손절하고 또 삽니다. 그리고 손절하고 또 사요. 다른 종목 계속 삽니다. 이거를 반복하다 보면 내 손실만 커지는 거예요. 결국에는 매매가 어려운 구간이다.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죠. 혼자서 매매를 하다 보면 지금이 조정인지 하락의 시작인지 내가 손실 중인 종목을 홀딩해도 되는지 헷갈릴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교육방을 무료로 운영을 하면서 이 구간은 손절을 안 해도 된다. 이 종목은 절반을 정리해야 된다. 좋지 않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혼자서 손절하고 샀다가 팔았다가 이상하게 매매는 그만하시고 교육방에서 추천 종목과 매매 타점을 보시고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많은 도움이 된다 말씀을 드려요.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블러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저항 추세 돌파했어요? 안 했어요? 돌파했어요. 복마감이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돌파한 흐름이고 오늘의 음봉은 뭐다? 정말 좋은 매수 기회다. 자, 그러면 이 음봉이 어디까지는 우리가 허락을 할 수 있느냐? 정확한 추세 이탈 괜찮아요. 아래 꼬리 만들고 반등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한테 중요한 건 어제 반등 추세를 돌파한 장악형 양봉 캔들의 몸통 구간까지만 지켜주면 돼요. 여기서 복마감이 이루어져도 괜찮은 구간이다. 그러면 우리가 잡아야 될 가격은 이런 가격 구간이겠죠. 그러면 여기에 피보나치 되돌림, 하락 파동에 대한 지지와 저항이 살아있는지 공통 구간이 있는지 파악을 한 뒤에 공통 구간이 없다면 캔들 몸통을 기준으로 매매하고 공통 구간이 있다면 공통적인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으면 되겠죠. 자, 이 구간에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 봤을 때 382 구간과 현재 시장 가격이 갭 차이가 안 나고 있고 지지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시장가로 지금 매수를 하는 건 조금은 부담스러우니 하나 내려서 잡겠습니다. 어디서 잡느냐? 236 되돌림과 382 이 중간 라인에서 잡고 몸통 구간 얼마죠? 650원, 650원 이탈 손절로 매매를 마무리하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블러코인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665원에서 685원 여기서 잡고 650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3% 손절. 이 구간에서 하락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연결해서 반등이 여기까지 나와준 게 맞는지, 그리고 상승이 시작이라면 마지막 반등, 그리고 이 구간 추세를 지켜주면서 상승이 나오는지 체크해 봐야겠죠. 체크한 뒤에 매매 근거 타점을 잡아서 매매를 마무리하자.
이해가 되셨죠? 지금 손실 중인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특히 누구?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분들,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손실을 많이 보고 계시는데 코인 투자를 하면 처음부터 제대로 배워야 됩니다. 뭐가 안전한 매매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매매 습관은 무엇인지 여러분들 포트폴리오만 봐도 바로 답이 나옵니다. 교육방에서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교육방에서 질문도 많이 하시고 추천 종목으로 편하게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